아, 나나나나나 여기까지 여기까지. 지금 왜. 역시 형이야. 믿고 있었어. 여기? 대가리? 그렇지. 잭스 탈진 걸어. 오케이. 아이고, 케이온 호싱 감사합니다. 따버리기. 어우 쉣! 야 방금 미친. 나이스 게이득 서렌. <laughs> 아, 시원하다. 나를 미워하지 않았으면 좋겠어. 나 이거 자신 있으니까.
장비 업그레이드는
장비 업그레이드는 필수지. 제 애쉬 서포터 지금 10승 1패예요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10승 1패 안 졌어 이거. 진짜 딱 한 판 그 가짜 게임을 졌어요. 진짜 가짜 게임. 말도 안 되는 가짜 게임. 이렐 저거면은 세긴 하지. 인정. 세다. 탈진 W 평타 개 때려버리기. 선 거리 안 주는 중. 이겨 이겨 이겨. 싸우면 이겨. 슬로우. 물어봐. 이거 뭐 하는데 이거? 이 사람 뭐 하는데? 죽고 싶다는 건가 혹시? 때려버리기? 이겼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W? 평타. 그렇지!
더블 킬.
이겨버리기. 얼마나 강합니까? 나 너무 강해 이거. 형이 안 죽었으면 지나갈 수 있었어 이거. 언제. 미안해. 살려주면 안 될까? 여기서 물리는 건 근데 개이득이다. 개손해다 이거. 탈진? 나이스 땄다 이거. 아, 그래도 땄다. 아씨 진짜 게임 개같이 힘드네 진짜 이거. 나이스 백스 들어가요. 게임 들어가자. 그렇지. 미드 차이가 좀 심하다. 미드 차이 진짜 심하다. 다행이다. 드디어 고시 버린 줄 알았는데 들어오니까 또 고시냐고요? 서포터니까. 서포터 어쩔 수 없지 않나요? 살아봐. 그 궁 빨리 써! 궁! 궁을 빨리 쓰시면은 괜찮지 않았나? 무빙? 백스가 점멸을 쓰지 않으면. 야 빨리 빨리 빨리! 어! 있다 있다 다행이다. 아 다행이다. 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moving? Hi? 이거 어떻게 하나요? 백스 궁 있어야 되는데? 루시안이 먼저 합류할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싸우면은 지금? 맞추긴 했어. 따자. 빨리 따자. 렉사이 들어오면 탈진. 이거 안 죽어 일단. 아 잠깐만, 풀을 그렇게 쓰면 죽어버리긴 하는데 나 살려줘. 이쯤에서 무빙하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죽었네 이거. 아 루시안 형이 갑자기 여기서 왜 나와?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<laughs> 아니 루시안 형 갑자기 여기서 왜 여기 숨어있어 형? W? 시야체크 시야체크의 신. 시야체크 해버리기. 개편해 이거. Poking? Poking 좋지. Poking 해야지. 궁 있어? 루시안 노리는 거는 별론 것 같다. 근데 이거 뭐야 이거? 이 루시안 노리면 어차피 이제 정화라.
쏘긴 했는데. 맞았다! 백스고? 아, 백스고 안 되나? 아, 뭐야, 위험했다. 오케이, 시야 없어서. 아, 맞추긴 아깝다. 이거 원콤은 나왔는데 백스 이거. 그 다음에 좀 해봐요. 백스가 죽으면 안 돼가지고 지금 이 게임에서. 내가 슬로우는 시원하게 걸어드릴게요. 이겨봐. 잘. 잠깐만. 어? 이 슈퍼템 무슨 일이고? 아니 이게 <laughs> 아니 잠깐, 이거 뭐 어떻게 옷 한타고 어떻게 된 거야 이거? 막기는 진짜 시원하게 막는 중인데 또 못 막았는데 이제? 살려줘. 야, 개같은 놈들아! 어? 야, 어? 갑자기 막아버리지 못하기. 안돼! 안돼! 아, <laughs> 안돼. 10승 2패다 이제. 아, 이거 만트라 Q 첫 번째 못 맞추면은 원딜 기분 많이 나쁘거든요. 난 그랬어. 가든지 그냥? 나이스. 땄다. 이러면 무조건 땄다. 점을 써도 안 돼. 그렇지. 형까지 가보자 이거. 시속 켜왔다. 이거는 아, 이건 안 되겠다. 까비. 어쩔 수 없었어. 아, 노틸러스 잘 끌었다 근데? 역시 형이 나 형 믿고 있었잖아. 노틸러스랑 그 레오나 쓰레쉬 하는 사람 치고 나쁜 서포터가 없어. 이런 서포터들은 이제 그것도 안 해. 남 탓도 잘 안 해. 와, 나 이거 끌었. 와! 그거 안 될 것 같은데요, 근데? 그만할래? 열심히 패긴 하는데. 땄다. 오케이, 그렇지. 일로와. 나 치독인데? 들어와, 들어와. 뒤로 가기. 그렇지! 드레이븐 너무 좋다. 진짜 챔피언이 개사기다, 이거. 아, 이 드레이븐 <laughs> 너무 좋은데? 자, 밀어버리기. 뒤로 가, 뒤로 가. 나쁘지 않아. 그렇지, 가자. 한중 평타 한 대 때리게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나이스. 멘탈이 진짜 많이 나가셨는데 이 사람? 형, 그 정신을 차리지 않으면은 그 게임 못 이기는데 너? 정신 차려! 형 게임 해야지! 정신 이거 정수리 한번 찍혀봐야 정신 삐기. 까비. 조심성이 많긴 하다 이 사람. 무서워하네. 내가 잘 큰 거 알아서. 공 있으면은 아리 킬각인데 이거. 대가리? 오호호! 개세다! 이거는 죽은 것 같긴 한데 나? 탈진 제발. 이거는 안 돼! 나! 어? 땄어? 아, 보사구나. 아, 소리 들려가지고. 아, 나, 아. 아비. 땄다. 땄다, 땄다, 땄다. 그렇지.
뭐 아펠이 근데 뭐 저거 한다고 이길 것 같진 않으니까. 아펠 멘탈 나갔어요 이거. 얘 미니언 맞으면서 이거 먹고 있어. 이거 노티한테 솔킬 난다. 아 깜짝이 끝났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 안돼! 아이고 잠깐 큰일났다 이거. 네가 이겨 이거. 지나? 지겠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씨 잠깐만. 일단은 top도 균형 못 사져가지고 뭐야? 궁극기? 탈론 때문에 무서워서 못 들어가요 그거. 이거는 아니었던 것 같기도 해. 형. 그 탈론이 근처에 있었는데 나 약간 가짜로 얘기했는데. 죽은 거 아닐까? 밀어는 줄게. 밀었다. 그 우지 쪽으로 밀어버렸. 잠깐만. 아 이거 좀 아까운데? 탈진 뭐 그래도 살렸으니까. 자르반도 제약골 400원이라 킬 주면 안 돼요 저거.
학살 중
일로와 일로와. 대가리 컷! 그렇지. 뭐 탈론 땄어? 나이스. 야 이러면 돈을 얼마나 먹는 거야? 탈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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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론. 궁극기? 돌아오는 걸로. 최대한 이동하는 중. 쭉 꺾어요 이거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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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! 아 잠깐만. 잠깐만 이거 잠깐만. 그 전면은 쓰지 않아도. 나이스. 깜짝이야 씨. 아 이거 에반데? 아 잠깐만. 이거 잠깐만 기분이 이거 잠깐만 이거 어? 아펠리오스 기분이 좀 좋아졌겠는데 이건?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갈까? 아펠 끄는 것도 지금은 괜찮음. 근데 형. 살았다 다행이다. 뭐야 제이스 왜 여기 있어? 이거 그 좀 위쪽으로 파고들어야 되긴 하는데? 제이스 나이스! 던졌다! 그렇지! 제이스 여기 있으면 안 되지. 이거 들키지. 얘는 이거 못 먹어. 나 이거 피 채울게. 나 이러면 더 피차. 까비. Good! 그렇지. 이러면은 얘 딱 탈진. 뭐야 앞에 안 죽었어? 이거 좀 에반 것 같은데? 우리 조심할까요? 야야야 뭐야 뭐야 뭐야! 잠깐만 나 피업해야 돼 이거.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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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말로 하자 이거. 말 어떤데? 대화 어떤데? 끊어 일단. 곰사였으면 이겼다 이거. 아 곰줄사냥꾼이었으면 이겼는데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에새끼야, 영어 좀 해라, 영어 좀. 오? 배달? 까비. 중국어는 세계 공용어는 아니야. 뭐 많이 쓰긴 하는데. 딜주작이라도 해보자. 딜주작. 딜주작 시원하네. 지금 뭔 딜이냐? 형 왜 이렇게 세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죽이자. 야, 이거 화난다. 야, 한번 죽이자. 보여줘 이거. 여기? 는 아니었네. W 아이스 땄다. 이 걸렸다. 컷. 무조건 땄어 이거. 일로와 일로와. 대가리? 그렇지. 이쯤에서 I can carry. 나 I can carry. 안돼. 개 같은 놈들 진짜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콩 없잖아. 야, 이거 콩 없어 이거. 해야 돼. 이거 콩 없는데? 해야 돼. 들어가. 무조건. 나한테 온다. 나한테 온다. 무빙. 아, 잠깐만. 아, 미니언. 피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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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달달달달달달. 이걸 줘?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이게 물살이 이게 혹시 홍수인가? 아니, 약간 물살이 빨라지는 정도가 아니라 쓰나미인 것 같은데 이거 뭐야? 아, 제가 오늘 진짜 200점 넘길 <laughs> 생각으로 왔는데 500점 넘 200! 여기 어디야? 이게
울퉁불퉁 멋쟁이 고구마, 예! 길쭉길쭉 날씬한 친구도 있죠. 모양은 달라도 달콤한 고구마, 영양 만점 멋쟁이 고구마.